안녕하십니까. 아침에 눈을 뜨면 참 행복합니다. 오늘 하루도 욕심 없는 마음과 감사하는 자세로 즐겁고 만족하고 순리대로 살아가면 인생은 그리 어렵지 않겠지요. 오늘도 아침 인사를 할 수 있어 또 감사하고 행복합니다. 코로나십구로 용기 잃지 마시고 오늘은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코로나 백신입니다. 힘을 냅시다. 스쿨존에서는 절대 거북이 운전하시고 안전운전, 양보 운전하세요. 여러분, 당신은 멋쟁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